네, 오늘 하게 될 게임은 백로성 대결이라는 이 인 게임이고요. 지금 세팅은 다 돼 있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시작을 할 때 파랑색을 고르셨고 제가 노랑이잖아요.
네.
여기는 저희의 다이묘 말이고, 그리고 여기는 저희의
네. 점수.
점수, 문장 점수 토큰입니다. 점수가 갈 때마다 일부터 시작해서 쭉 뒤로 가면 되고요.
네.
그리고 처음에는 얘네들을 잘 섞어서 첫 세 장을 공개를 합니다.
네.
따다닥 공개를 하고, 일단 선을 뽑아서 시작 플레이어가 아닌 사람이 이중 카드 한 장을 고르고, 그 다음 같은 여기에 있는 그 보너스를 즉시, 효과를 즉시 받고 바로 뒤집어서 이쪽에 있는 등불 카드 저장소에다가 뒤집어서 놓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뭐 뒤집고 나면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 시작 플레이어도 이 남, 남은 두, 두 개 중 하나를 선택을 하고 남은 하나는 되도, 되돌아가요. 통으로.
네.
아, 아, 이것도 안 놨다. 이것도 놔야 되는데. 얘네들도 잘 섞어서 하나, 둘, 셋, 넷, 네. 어, 총 네 가지 액션을 차례대로 진행을 하면 되고, 첫 번째 액션은 요 교환 타일을 요런 데서 얻어서 하나를 갖고 오게 되면 내가 할 수, 내 차례가 돌아오면 첫 번째 액션은 요 교환 타일을 하나를 지불을 하고 얘랑 이 육각형에 있는 자리를 위아래층 바꿀 수 있습니다.
위아래만?
위아래층 바꿀 수 있어요.
네.
여기랑 여기랑도 바꿀 수 있고 두 개를 바꿀 수 있는 액션 첫 번째고, 이게 끝나고 나면 할 수 있는 액션 두 번째, 등불 토큰 배치가 있습니다.
네. 네.
이 등불 토큰을 내가 원하는 컬러를 하나를 가지고 여기 있는 요 등불 놓을 수 있는 요, 요 네모난 타일 위에다가 배치를 할 수 있는데, 음, 이 등불 토큰 배치 또는 회수가 있어요. 배치를 하는 액션 육 라운드, 육 라운드를 할 거고, 둘이서 총 십이 라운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를 다시 회수를 해오는 라운드를 인당 또 육 라운드를 할 거예요. 토큰이 총 여섯 개잖아요. 그래서 십이 라운드, 십이 라운드 하고 나면 이 게임은 즉시 지금 종료가 되는 거예요.
네.
일단 외출 라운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토큰을 배치하는 게 외출 라운드예요. 그럼 외출을 할 때 이 빨간색 토큰을 예를 들어서 제가 제 차례가 돼서 어, 배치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아래 빨간색 등불이 그려져 있는 토큰 위에는 빨간색을 배치할 수 없습니다.
빨간색이 아닌 이 흰색, 검정색, 검정색 뭐 요, 여기 삼 층이나 이 층 그리고 여기에만 배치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배치를 하면 요 배치를 한 요 아래에 있는 요 흰 색깔 등불의 효과를 즉시 받습니다. 하다 보면 이 등불 카드를 계속 얻게 될 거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점점 이제 뒤집어서 나열이 되는데 내가 바닥이 하얀색인 등불 위에다 내, 토, 내 등불을 올려놨으면 하얀색에 있는 나의 등불 효과를 즉시 받게 됩니다.
네. 네.
그 다음 여기다 놨기 때문에 양쪽에 있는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정원부터 액션을 할 건지 아니면 요 카드부터 액션을 할 건지는 알아서 선택을 하면 돼요. 순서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유리한 쪽으로, 네, 유리한 쪽으로 하시면 되고요.
아, 두 개 다 하는 거예요? 두 개 다. 네.
그 다음 제가 이 액션을 끝냈어요.
네.
끝내고 나면 이제 이 두 개의 액션도 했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또 등불을 놓게 되는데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검정색을 놓고 싶어요.
네. 네.
그러면 검정색 또는 검정색은 위에는 검정색 등불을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여기 혹은 얘 위에 혹은 여기에 놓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얘는 그 바닥에 또, 그러니까 바닥은 무시할 수 있고 요 아래에 어쨌든 검정색이 없잖아요. 그럼 대리님이 여기 위에다가 놨다고 쳐요.
네.
그럼 빨간색 등불 효과를 즉시 받게 됩니다.
네.
왜냐면 바로 아래가 빨간색이기 때문에 즉시 받게 되고, 그 다음 또 이 둘 중 이 두 개를 액션을 진행을 하고, 그럼 또 다른, 다음 상대방 턴으로 넘어와요.
네. 네. 네.
그럼 상대방이 또 빨간색을 놓고 싶어요.
네.
근데 이 아래가 검정색이라서 여기 놓을 수 없어요. 왜냐면 이 줄에는 어쨌든 빨간색이, 빨간색 토큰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 두 개도 못 놓고 여기, 여기, 여기에다 놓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해서 여섯 개, 여섯 개를 갖고 있는 등불 토큰을 전부 다, 음, 이 공용판에 배치를 하는 것까지가 외출 라운드 단계예요.
네. 쌓는 거는 몇 층까지는 제한 없어요?
어, 삼 층까지 가능합니다.
삼 층까지. 오케이.
아, 그리고 회수. 이제 회수 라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회수를 할 때 누가 이, 이 등불 토큰을 놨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회수를 할 때는 일단 예를 들어 제가 선마커를 갖고 있었어요. 그럼 회수 단계에는 이 선마커를 뒤집은 채 상대방에게 넘겨줍니다. 그럼 상대방은 마지막 액션 끝났는데 바로 이제 회수 라운드 때는 또 선마커를 받았으니까 두 번 연속 액션을 하는 거겠죠? 그럼 누가 이 토큰을 배치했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얘를 회수해 가요. 회수해 가서 원래 있는 요 색깔에 맞춰서 놓습니다. 그럼 이 놓는 즉시 여기에 있는 흰색 돌아왔기 때문에 흰색의 효과를 봐요. 등불 효과를 보고 액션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등불 보상 받는 것까지 제가 지금 총 할 수 있는 액션 세 개까지 설명을 드렸거든요.
네.
이제 아까 또 근데 설명을 다 드렸는데 네 번째 액션은 두 가지 행동 수행하기에 이 양쪽에 수행하는 거. 이렇게 할 수 있는 액션은 총 네 가지예요.
네.
요거 교환 타일 사용하는 거, 외출 라운드 때 내 타일 배치하는 거, 또는 귀환 라운드 때 내 그 등불 토큰 회수하는 거, 그리고 이 액션을 함과 동시에 외출 라운드 때 내 등불을 배치했으면 양쪽에 있는 요 행동을 수행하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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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치만 하다가 내가 여기에다 놓을 자리가 없어서 컬러가 다 중복이 돼서 놓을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 배치를 했어요.
네.
근데 이 둘 중 하나를 하기가 싫어. 또는 하나는 하기가 싫은데 하나는 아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네.
그럴 때 내가 안 한 액션 하나당 요 우물 효, 우물 액션 하나를 쓰면 됩니다. 두 개 다 하지 않았어요. 그럼 우물 효과를 두 번 쓸 수 있어요.
뭘 안 하면요?
요 두 개 액션을 안 하면요.
아, 안 하면요.
네.
저 네 개 다 먹는 거예요? 하나 먹는 거예요?
이 중 하나예요. 슬러, 이거 슬롯이 있는 거는 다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거고요.
네.
그리고 배치를 할 때는 최대 세 칸까지 올릴 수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회수를 해올 때는 내, 내가 배치를 한 토큰인지 남이 배치를 한 토큰인지 사, 상관이 없다고 했잖아요.
네.
같은 색깔 토큰을 내가 다 가져와서 네 개, 다섯 개 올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자, 이제 행동 설명 드릴게요. 두 가지, 이제 행동을 두 개를 다 할 수 있잖아요. 여기, 여기에 배치를 해도 이 두 개를 할 수 있고, 첫 번째 정원 행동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정원은 여기 보면 여기 이쪽에 표시가 돼 있는 정원 행동이고요.
네.
이 아래에 있는 요 <clears throat> 표시들은 나의 이 노랑 토큰을 놓을 수가 있어요.
네.
내 토큰을 밥 두 개를 지불을 하고 여기다 원하는 자리에다 놓고 밥 다섯 개를 지불하면 여기, 여기 원하는 아무 자리에 놓을 수 있는데 요렇게 세로 라인으로 짜여져 있어요. 내가 요 자리에 놓았다면 즉시 자개 하나를 얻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게임이 끝났을 때 요 깃발 표시를 하나 더 획득을 하는 걸로 책정이 됩니다.
네. 네.
여기다 놓았으면 동전 두 개를 받고 요 검 하나를 획득한 걸로 책정이 되고요. 여기다 놓았으면 검 또는 다이묘 토큰 하나를 둘 중 하나를 얻고 요 흰색 학 하나를 얻게 되는 걸로 책정이 됩니다.
네.
밥 다섯 개를 지불을 하고 여기다 놨으면 즉시 세 개 점수 삼 점을 얻게 되고 깃발 두 개를 더 얻는 걸로 표시가 돼 있고요.
네. 네. 네.
여기는 요 교환 토큰 하나를 즉시 얻을 수 있고 게임 끝냈을 때는 요 투구 하나가 더 있는 걸로 책정이 되고요. 이쪽으로 갔을 때는 요 검정색
액션.
액션을 잠시만요. 이 부분 한번 볼게요. 음, 자기 검정 등불 자기 검정 등불 영역에 보이는 모든 보상을 받는 거예요.
네.
즉시 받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끝나고 나서 하얀색 각 하나, 파란색 각 하나 이렇게 각각 하나, 하나씩 더 획득이 되는 걸로 책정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이 액션은 이렇게 되고요. 다음 훈련장. 요 훈련장 여기에 했으면 여기에는 정원, 그리고 또 하나의 액션은 훈련장으로 <clears throat> 할 수가 있는데 이걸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근데 이 토큰이 뭔지는 절대 오케이, 오케이.
이 훈련장 액션은 철 두 개를 지불하면 여기에다 내 토큰을 놓을 수 있고 철 다섯 개를 지불하면 요 세 칸 중 하나에 내 토큰을 놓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여기에다가 내 노란 토큰을 놓았다고 하면
네.
요 동전 또는 다이묘 둘 중에 아무거나 두 개를 즉시 얻을 수 있거나 아니면 교환 토큰 하나를 얻을 수 있거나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 훈련장 액션을 철 하나를 덜 내고 수행할 수 있는 액션입니다.
네. 네. 네.
즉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철이 하나밖에 없어. 근데 최소 여기를 가도 두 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 액션 중에 다섯 개를 이미 써서 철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하나, 하나를 더 내리고 이 액션을 즉시 하나 여기다 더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즉시 한다고요?
네.
이걸 하면은 여기 올리고 여기 하나 더 올리는 거예요?
아니요. 이쪽이랑 이쪽이랑은 별개고요. 처음에 내가 액션을 했을 때 철 다섯 개, 예를 들어 제가 철 여섯 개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정원행 여기에 내 토큰을 놔서 이 액션을 할 차례예요.
네.
철 다섯 개를 내고 그럼 하나가 남아있겠죠?
네. 네.
여기다 하나를 놓았어요.
네.
그럼 이 둘 중 하나 즉시 효과를 선택할 수 있잖아요.
네.
즉시 오 점 또는 정원 토큰을 하나를 덜 내고 하는 거. 그러면 내가 하나가 남아있잖아요. 원래는 두 개를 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최소 두 개를 내야 여기다 하나 더 놓을 수 있는데 하나가 할인이 됐어.
네.
그럼 하나 낼게요 하고 여기다 하나 더 놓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네.
네, 그리고 끝났을 때 이제 나와요. 끝났을 때 어, 이 투구, 일단 투구부터, 아, 투구가 아니고 얘는 검이죠.
네.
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얘는 여기 있는 다이묘 한 개당 일, 일, 일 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다이묘 하나 곱하기 내 검의 개수가
네.
나의 점수거든요.
네.
그럼 제가 예를 들어 여기에다가, 아, 잠시만요. 여기에다가도 내게 하나가 있어.
네.
그리고 하다 보면 요 카드에 지금 여기 깃발 모양하고 검 모양이 있잖아요.
네.
이 카드를 획득을 해와서 둘 중 하나의 액션할 수 있는데 여기에다 내가 놨어.
네.
그럼 이, 이거를 사, 이 카드를 사거나 요 훈련장 액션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요 카드는 여기 있는 요 숫자 두 개를 즉시 지불을 하고 요 카드를 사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럼 사오고 나서
네.
여기 있는 두루마리에 있는 즉시 효과를 바로 할 수 있어요.
즉시.
즉시 효과예요. 두루마리 이걸 사오면 얘를 내고 다이묘 토큰 두 개를 내고 두루마리의 행동을 바로 해야 되는데 금화 하나를 내고 동전 하나를 내고 내면 철 하나를 덜 내고 여기에다 하나를 배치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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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행동을 하고 나서 여기에다 그대로 이렇게 놔야 되고 색깔 맞게 빨간색끼리 놓고 나서 하다 보면 요런 마커가 존재하는 카드나 아니면 보너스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여기처럼.
네.
그럼 이거는 뭐냐? 얘는 이 카드 여기에 놓여진 나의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한번 볼게요. 영향력 카드라고 하거든요.
네.
여기에 있는 애들은 다 영향력 카드고 얘는 등불 카드예요.
네. 네.
영향력 카드가 여러 장이 있다고 쳐요.
네.
근데 다 얘네들은 수행을 하고 게임을 진행을 하다가 이런 토큰 혹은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네. 네.
제가 이 액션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영향력 카드 두 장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예요.
네.
업그레이드 시키면 이렇게 뒤집혀요.
네.
뒤집히면, 뒤집히면 여기에 검 하나, 파란색 학 두 개씩 나왔죠.
네.
그럼 이제 이 검이 내가 검 하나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판으로 보면 여기 검 하나를 내가 더 갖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점수 계산을 할 때 난 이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럼 이 곱하기 이는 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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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전 사 점을 얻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내가 갖고 있는 이 투구 또 이 투구 또는 이 학도 이런 식으로 점수 계산이 되는데, 일단 요 훈련장에서는 검과 투구만 이렇게 곱하기 식으로 점수 계산이 됩니다.
네.
음.
이 둘 중에 유리한 걸로 하는 거예요?
아니요, 두 개 다 진행이 됩니다.
두 개 다 동시에?
네. 네. 내가 투구도 갖고 있다면.
어.
음.
근데 그러면 뭐, 여기랑 여기랑 점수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 두 배? 오케이.
점수 차이가 나죠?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신. 여기가 가신인데 저희가 저희 다이묘 토큰을 요 가신에 올려놨어요.
네,
예전에 있는 본판은 층마다 점수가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여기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자개 두 개를 내면 가신이 한 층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예를 들어 자개 두 개를 냈어요. 그러면 요, 여기에다 놓든 이 양쪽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에 선택을 했으면 대리님은 여기에 올 수 없고 옆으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같은 칸에 있을 수는 없어요.
네,
그럼 여기에 제가 자개 두 개를 지불을 해서 올라왔으면 즉시 여기에 있는 효과를 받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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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효과는 뭔지 알죠? 설명 안 드릴게요. 그리고 다섯 개를 내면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네,
근데 한 번에 다섯 개를 지불하고 이 층으로 올라갔다고 해서 내가 지나친 칸에 있는 보너스는 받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까지 와도 여긴 일 층이라고 간주를 하고요.
네,
한 칸을 더 올라가야만 여기가 이 층이라고 봐요.
네,
그럼 이 이 층은 요 보, 여기 써져 있는 보너스 외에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냐?
네, 네,
방금 물어보신 요 깃발, 그리고 학에 이제 영향력을 갖게 되는데,
네, 네,
점수를 계산을 할 때 이 깃발에 내가 갖고 있는 이 깃발에 이런 카드에도 깃발이 있어요.
네, 네,
업그레이드를 해서 카드가 뒤집힌 건 다 내가 소유하고 있는 깃발이고, 여기 판에 있는 요 정원에서 표시가 돼 있는 요 깃발도 내 깃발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여기가 이제 교역소거든요. 교역소에서 내가 얻게 되는 깃발 혹은 학도 다 내가 가-, 내 소유에 있는 깃발 혹은 학이에요.
네.
이 깃발은 기-, 내가 소유한 깃발 곱하기 내가 현-, 내 가신이 위치하고 있는 층을 곱하, 곱해서 점수가 올라갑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삼 층.
오케이.
이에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있었어요.
네,
뭐 카드 중에는 따로 깃발이 없고요.
네,
제가 이 층에 있어요.
네,
그러면 깃발 소유가 총 네 개잖아요.
네, 네,
여기에 두 개를 놨기 때문에 사 곱하기 이, 팔 점을 얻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종이학에 대해서도 또 아까 물어봤으니까 한꺼번에 설명을 드리자면, 내가 갖고 있는 흰색 종이학의 개수 곱하기 파란색 종이학을 곱해서 얻은 점수가 나, 저의 최종 점수에 또 합해집니다.
네,
이것도 요런 카드에서 얻을 수 있어요.
네,
여기, 여기에도 얻을 수 있고.
네,
다시 돌아가서
네,
액션 설명 드릴게요.
네.
어, 가시는 일단 이렇게 올라가면 되고요. 그 다음 교역 설명드릴게요.
근데 이거, 이거랑 이거 뭔지 한번 설명.
네. 네. 그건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네,
내가 갖고 있는 자원 아무거나 하나를 지불을 하면
네,
여기 있는 영향력 카드 하나를 즉시 구매를 해서 갖고 와서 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무 자원 두 개를 내면 섞어서 내, 섞어서 내도 상관없어요.
네,
아무 자원 두 개를 내면 요 보이는 첫 번째 거 하나를 가져갈 수 있어요.
네, 네,
내가 즉시 얻게 돼요. 그리고 아무 자원 다섯 개를 섞어서 내면 첫 번째를 또 가져갈 수 있고요.
네,
여기에 있는 이 일반 보급품과 얘는 고급 보급품이거든요.
네,
이게 다 떨어졌을 때는 더 이상 보충이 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질문해주신 이거는 등불 카드 하나를 셋 중 하나 즉시 골라서 가져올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어, 또, 또 어떤 거 물어봤죠? 이거?
네,
이거는 아까 음, 어떤 카드가 두 개를 동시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이건, 아, 이거.
네.
어, 두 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고요. 한 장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업그레이드.
네.
업그레이드, 오케이.
네, 그리고 이제 등불. 등불은 아까 뭐 설명드렸고요. 원하는 거 하나 갖고 와서 즉시 이쪽 등불 영역에다 배치를 해주시면 되고, 향상도 물어봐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물. 우물도 아까 처음에 넷 중 하나 할 수 있는 걸로 설명을 드렸고요.
네,
이러면 할 수 있는 액션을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질문 받을게요.
이 정원은 이 자원 한 번만 받는 건가요?
네. 하나 놓을 때마다 하나 즉시 받는 거예요. 네.
하나, 오케이.
얘네들은 변동되지 않아요.
네.